여러분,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온갖 걱정으로 잠이 안 오시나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돈 걱정, 건강 걱정, 자녀 걱정으로 하루 종일 마음이 편할 날이 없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안한 마음은 복을 멀어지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다. 평안한 마음에 복이 깃든다고 하셨어요. 오늘은 마음속 불안을 완전히 없애고 복을 부르는 부처님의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인데 이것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먼저 불안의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불안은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우리 마음이 미래로 가서 온갖 나쁜 상상을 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90%는 상상에서 나온다고 하셨어요. 실제 현실보다 우리가 머릿속으로 만들어낸 두려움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왜 불안이 복을 막을까요? 첫째, 에너지 낭비 때문입니다. 불안해하는 데 쓰는 에너지를 좋은 일을 하는 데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불안은 우리의 소중한 생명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둘째, 판단력 흐림 때문입니다. 불안한 상태에서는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어요. 좋은 기회가 와도 두려워서 놓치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셋째, 부정적 파동 때문입니다. 불안한 사람 주변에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모여요. 반대로 평안한 사람 주변에는 긍정적인 사람들과 좋은 기회들이 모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불안 해소법 첫 번째는 바로 현재에 머무르기입니다. 불안은 항상 미래에 대한 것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는 실제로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렇게 해보세요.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안전하다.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지금 실제로 위험한 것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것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라고 하셨어요. 두 번째 방법은 호흡에 집중하기입니다.
불안할 때 호흡은 얕아지고 빨라져요. 의식적으로 깊고 천천히 호흡해 보세요. 4초 동안 들이마시고 4초 동안 멈추고 8초 동안 내쉬는 것을 반복해 보세요. 이때 들이마실 때는 평화를, 내쉴 때는 불안을 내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단 5분만 해도 마음이 놀랍도록 차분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호흡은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라고 하셨어요. 세 번째 방법은 최악의 상황 받아들이기입니다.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리고 그때도 나는 살아남을 수 있고 해결할 방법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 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끔찍하지 않아요. 오히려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이 편해지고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받아들임이야말로 변화의 시작이라고 하셨어요. 네 번째 방법은 감사 명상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꿔보세요. 지금 내가 가진 것들, 건강, 가족, 친구, 지붕 있는 집, 따뜻한 밥 등에 감사해 보세요. 감사하는 마음과 불안한 마음은 동시에 존재할 수 없어요. 감사가 불안을 몰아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에 모든 복이 모인다고 하셨어요. 다섯 번째 방법은 자비 수행입니다. 자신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보세요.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평안하기를, 내가 두려움에서 벗어나기를 하고 마음으로 기원해 보세요. 그리고 나와 같이 불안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평안을 기원해 보세요. 내 고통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무상 관찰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깨달아 보세요. 지금 불안한 이 상황도, 걱정하는 이 문제도 영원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변할 거예요. 과거를 돌아보세요. 예전에 그토록 걱정했던 일들이 지금은 어떤가요? 대부분 해결되었거나 별것 아니었던 것들이 많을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무상의 지혜를 가르쳐 주셨어요. 일곱 번째 방법은 염불 수행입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마음으로 계속 외워보세요. 불안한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염불로 그 자리를 채워보세요. 염불은 마음을 정화하고 부처님의 가피를 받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염불하는 동안에는 다른 생각이 끼어들 여지가 없어요. 여덟 번째 방법은 선행 실천입니다. 불안할 때일수록 다른 사람을 도와보세요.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다 보면 내 문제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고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선한 행동은 좋은 업을 쌓고 복을 부르는 직접적인 방법이에요. 부처님께서는 보시하는 자에게 복이 따른다고 하셨어요. 아홉 번째 방법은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과 우주의 섭리를 믿고 맡겨보세요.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할 필요가 없어요. 최선을 다한 후에는 결과를 부처님께 맡기고 편안해지세요. 내가 해야 할 일은 다 했으니 이제는 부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어보세요. 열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수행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명상하고 경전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규칙적인 수행은 마음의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마치 몸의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것처럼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도 꾸준한 수행이 필요해요. 이제 구체적인 하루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하루 평안하게 보내기를, 모든 일이 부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하고 기원하세요. 불안이 올라올 때 즉시 깊은 호흡을 하고 나무아미타불을 3번 외우세요. 식사 전 음식에 감사하고 이 음식으로 건강해져서 더 많은 선한 일을 할 수 있기를 기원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3가지를 떠올리고 내일도 평안하기를 기원하세요. 여러분, 불안을 없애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반드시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벽을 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안해지는 것도 인간다운 감정이에요. 불안해진다고 자책하지 말고 그때마다 다시 평안으로 돌아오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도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셨어요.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완전한 평안을 얻으셨죠. 우리도 부처님의 길을 따라가면 반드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어요. 불안이 사라지면 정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고 건강해지고 관계도 좋아져요. 왜 그럴까요? 평안한 마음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복이 찾아오는 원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나는 지금 이 순간 평안하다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부처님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부처님, 제 마음의 불안을 거두어 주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처님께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평안과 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